비계죽 같게 하고 있을래? 어.
<laughs> 제가 좀 귀여운 거 있는데 귀여운 비계 드릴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나, 이게 남자분들도 오시면 이렇게 막 기도손 하고요. 안, 보, 안 보려고 그러고 천장 보고 있고 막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약간 좀 긴장하셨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제 요 무좀 때문에 파고드는 발톱이 더 심해져서 그런데 숨어있는 발톱이 있는 건 아닌데 여기 안쪽에서 깊게 이렇게 파고들어서 자라나고 있고, 이쪽도 별로 안 심해 보이지만 막상 이렇게 제껴보면 되게 깊게 이렇게 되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라나오면서 이걸 안 자르면 여기 딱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아파요. 그래서 자르다 보니까 여기 안쪽에 이렇게 커팅할 때 잘못 잘라서 더 심하게 파고드는 경우 있고, 그 옆에 여기에 무좀이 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 얘들 때문에 더 파고 들어가요. 근데 우선은 파고드는 발톱을 먼저 이렇게 펴고 무좀 관리를 같이 하면서 관리를 들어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표면 정리 좀 하고 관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괜찮죠? 안 아프죠? 어, 긴장하지 마세요. 어, 어. 요런, 요런 느낌은 괜찮잖아, 그죠? 어, 어. 다음에 오실 때까지 발톱은 자르지 마세요. 제가 잘라 드릴 거예요.
발톱 깎아주는 남자도 생겼네.
<laughs> 발톱 깎아주는 남자. <laughs> 괜찮죠? 안 아프죠?
응.
응, 괜찮아요. 이제 긴장 이제 뭐 슬슬 좀 풀 때 됐는데 슬슬. <laughs> 그리고 요 옆에 찌꺼기 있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쓰리티오 걸 자리 확인 좀 할게요. 조금 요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음. 괜찮아요?
개운하겠다. 어? 개운하겠다.
시원하겠다.
이렇게 안쪽에 찌꺼기는 잘 못 건드리잖아, 그죠? 집에서 뭐 이렇게 해요 혹시? 만져요?
집에서 발톱 기면 막 이래 물에 좀 이래 씻고 담가놨다가 예, 그리고 이래 올리면 덜 아프고.
올라가? 네, 뜨거운 물에? 응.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해요? 이런 도구들 이용해 가지고 뭐,
아니요, 그냥 그래가지고 파고들어가는 발톱 좀 끊어내고.
그러니까
그 발톱 깎기로?
어,
이렇게 사선으로 막 요런 발톱 깎기 해가지고 뭐 요렇게, 요렇게 잘라버리죠?
예.
요렇게 막 잘라가지고. 음.
그렇게 안으로 자꾸 더 들어가는.
맞아요. 요 사선으로 이렇게 자르, 잘라버리면 한두 달 정도는 괜찮거든요. 그런데 발톱이 없잖아, 그죠? 없으니까 좁은 신발이라든지 발이 좀 무너져 있거나 있는 사람은 이쪽으로 이렇게 압력을 좀 많이 받거든요. 특히 이렇게 고객님처럼 무좀이 있는 사람들은 바, 발톱이 많이 바스러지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탄성이 없어서 압력을 받은 만큼 더 안쪽으로 깊게 파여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게 발톱 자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심코 잘랐지만은 그 뒤에는 이제 발톱이 되게 많이 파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갑자기 어머니 긴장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 발톱이 좀만 길면 답답해가지고 홀랑 잘라.
네네, 손톱도 그렇고, 그죠? 여기 괜찮아요 혹시? 그래서 오늘은 너무 안쪽에 넣지 않고요. 좀 아픈 부위 요 앞에 살짝 넣어서 처음에 조금 벌려놓고 그 다음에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쪽도 한번 볼게요. 어이구야, 찌꺼기 많네. 발에 냄새 같은 건 잘 안 났어요 혹시? 모르겠죠? 음.
봤어요.
요런 찌꺼기가 많이 숨어 있고 요렇게 살이 덮여져 있는 사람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발을 씻고 나오는데 찌꺼기가 오래됐잖아, 그죠? 그러면은 요런 게 찌꺼기 오래돼 있으면 냄새가 드러납니다. 이렇게 해서 음,
본인은 모르지. 나는 냄새가 나.
음. 다행스러운 거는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파고드는 발톱이 아, 심한데 염증이 없어서 다행인 거죠. 염증이 있으면 아마 되게 아팠을 겁니다.
예, 예전에는 염증 생긴 적이 있어요.
염증 생긴 적 있어요? 고, 고름이 좀 난다거나.
어느 발가락인지 모르겠는데 회사 다니는 시기에 발톱 파고 들어가가지고 절반 잘라낸 적은 있어요.
음. 에? 고객님이?
병원.
병원 가서 수술했다고?
예, 예. 절반 그 파고 들어가는데 그 잘라내 주대요.
네네네네. 아, 수술을 하셨구나. 네네. 어디, 어디 발가락인지 모르시고.
하여튼 어느 쪽인지 모르겠고.
이쪽 발 같은데 느낌이 왠지 이쪽 발 같다고요.
예?
오른발. 이, 네, 느낌상.
그자 같아요. 하여튼 발이 고생을 많이 했지. 고생 많이 했지. 발보호있어가 있다가 보니까.
음, 그렇구나. 아유, 고생 많이 했는 발. 톱. 됐고요. 쓸게요. 추, 추워요 혹시?
네?
추워요? 안 춥죠?
어제 내가 어디 갔다 와가지고 차를 많이 타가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절대 아픈 건 아니, 아니시고 긴장한 건 아니고.
예.
<laughs> 피곤해서 그렇다, 그죠? 어. 사이즈 좀 잴게요. 오케이. 자, 넣어볼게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괜찮으세요? 조금 안쪽에 넣을게요. 요쪽 사이드에 이제 약간 박리가 돼 있고 무좀균이 좀 있어서 요거 좀 잘라내기 위해서 살짝만 위로 걸어야 되겠다.
아, 그 싫어.
네네. 쓰리티오는 이제 사람이 발톱 모양, 휘임 정도, 두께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두께라든지 넓이라든지 길이 싹 다 재서 개인 맞춤으로 해서 제작을 하는 겁니다.
기본 모양이 있고 길이만 조절하시는 줄 알았어요.
음, 유튜브에서 보면은 좀 이렇게 그냥 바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직접 만듭니다. 오야, 장갑 빵꾸 났네. 자, 괜찮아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음. 원래 발톱이 좀 두껍거나 많이 파고 들어가는 사람한테는 발톱 유연제라고 해서 나게바이셔라고 있는데 이걸 많이 이렇게 떨어뜨려서 하는데, 고객님 같이 발톱이 탄성이 없는 사람은 잘 바스러지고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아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저희 그 유튜브 댓글 보니까 나게바이셔를 뭐 조금밖에 안 쓰냐 이렇게 하신 고객, 어, 구독자님이 많아서, 음, 저는 절대 아끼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거는 확실해요. 이런 발톱에 나게바이셔를 많이 뿌리면 독될 수는 있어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부러 안 하는 겁니다. 어때? 아파요? 괜찮아요? 이렇게 한 번 더 했고요. 여기 무좀이 있어서 필요 없는 발톱을 제거를 좀 할 거예요. 그런 도구들이 어휴, 깊다. 괜찮아요? 여기 염증 주머니가 있다. 아이고. 약간 여기도 불편했을 것 같은데 안 아프셨어요?
그, 저, 운동하시는 괜찮고, 어, 바늘 같은 거 신으면 좀 발가락이 엉실어요.
음, 음. 염증이 생길까 말까 생길까 말까 하는 그런 주머니가 있었네요.
그런 걸 숨기고 있어. 어?
고객님은 안 보이겠지만 여기가 안에가 빨개요. 지금 발톱이 이렇게 꽉 누르고 있어서 압력을 받으니까 고객님 못 느끼는데 요 밑에 약간 피멍 비슷하게 약간 빨개요. 그죠?
어제 좀 조금 아팠어요.
네, 조금 빨개요.
음.
사람마다 틀린데 조금만 더 심했으면 여기, 여기 염증이 생기는 고름이 이제 생기고 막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쓰리티어가 지금 잡아주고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 펴져서 자라나겠죠. 여기는 무좀이 있어서 요거요. 요 안에 찌꺼기들이 네, 음.
원하시는 찌꺼기가 이제 그죠?
조금 요도 많이 깊어요. 파고드는 발톱이 생각보다 많이 깊네요.
네, 숨겨놓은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막상 눈으로 봤을 때는 잘 모르겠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엄청나게 깊으죠. 근데 발톱 밑에가 이제 무좀 때문에 이게 안쪽으로 막 바스러지면서 자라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조금만 더 있으면 여기 탁 걸릴 거예요. 발톱이 한 달 뒤면. 그러면 또 아프다 느끼시죠? 그러면 발톱 자, 또 자른단 말이에요. 그럼 또 괜찮, 괜찮아요. 그러다가 몇 달 뒤면 또 아파요. 그럼 계속 반복적으로 되니까 요 안쪽부터 이제 파고드는 발톱이 진행되는 거예요. 이 영상 보고 있는 사람 중에 찔리는 사람 되게 많지 싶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더 깊게 파일 수 있고 하다 보니까 하는 거 좋지 않고 빨리 오셔서 관리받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그래요. 파고드는 발톱은 이 쓰리티어가 알아서 펴질 겁니다. 끝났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음.
무좀이에요. 이제부터 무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깨끗하게 잘 씻는 걸로 하되 발톱 전용 씻는 제품 있잖아요. 그런 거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발가락 사이에 사이도 지금 보니까 약간 지간형 무좀도 약간 보여요. 그리고 잘 말리는 거 이렇게 쭉 벌려가지고 헤어드라이기나 선풍기 바람으로 최소한 십 분 이상, 아시겠죠? 이런 거 꼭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무좀 스케일링을 좀 해서 최대한 더 이상 타고, 타고 들어가지 않도록 관리 조금 할게요.
그리고 오케이 됐고, 오늘도 요 페인 제국이, 파인 자국이, 페인 자국? 파인 자국? 음, 되게 심하게 나가 있어요. 여기에 요도 그렇고 완전 어휴, 안 아팠죠?
네.
조금? 괜찮아요?
약간 그 정도야 뭐.
응. 이, 이제, 이제 웃으시는데? <laughs> 이렇게 조금만 더 지났으면 아마 더 아팠을 거예요. 그리고 음, 어, 깜짝이야. 이 오른발인데 요거는 일단은 한번 영상을 찍긴 찍을 건데 한번 보고 할게요. 자, 요걸 흔들어서 씻고 나왔다, 그죠? 그럼 드라이를 말릴 거잖아요, 그죠? 드라이어 충분히 말린 다음에 이제 엄지발톱으로 요 팅크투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일단은 요 앞에 약간 이렇게 아픈 부위를 제거를 해서 쓰리티오 이렇게 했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